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오온이 모두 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일체의 고통과 재앙을 건너느니라. 사리자여, 색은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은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 곧 공이고 공이 곧 색이니 수, 상, 행, 식도 또한 그러하니라. 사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않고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않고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않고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공 속에는 색이 없고 수, 상, 행, 식이 없으며 눈, 귀, 코, 혀, 몸, 뜻도 없고 색, 소리, 향기, 맛, 촉감, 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없고 의식의 경계까지도 없으며 무명도 없고 무명이 다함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없고 늙고 죽음이 다함도 없느니라. 괴로움과 원인과 멸함과 도도 없고 지혜도 없으며 어둠도 없느니라. 얻을 것이 없으므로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으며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마침내 열반에 이르느니라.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부처님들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위없는 바른 깨달음을 얻었느니라. 그러므로 알아야 하리니 반야바라밀다는 크고 신비한 주문이며 크고 밝은 주문이며 더없이 높은 주문이며 비할 데 없는 주문이니 능히 모든 고통을 없애고 참되고 허망하지 않느니라. 그러므로 이 반야바라밀다의 주문을 말하리라. 이렇게 말하되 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아.